안녕하세요, 게이머사 Vagabond입니다. 제가 일 회차 엔딩은 보았지만 이 게임을 하면서 한 가지 건드리지 않은 영역이 있습니다. 제 영상에서 아직까지 일리시드 능력들에 대해서 얘기를 안 했었죠. 실제 제가 쓰지를 않았기 때문에 영상을 안 만들었습니다. 제가 일 회차를 선한 캐릭터로 끝내려고 이러한 능력들을 안 쓴 것도 있었지만 사실 제가 이 능력들을 일부러 피하기도 했습니다. 상급 난이도로 하더라도 기존 씨알피지 베테랑들에겐 이 게임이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그런데 일리시드의 사기 능력까지 사용하게 되면 너무 게임이 시시해질까봐 전 개인적으로 피했습니다. 하지만 일리시드 능력도 게임의 일부이고 또 제가 이 회차 경험을 하려고 어, 남겨두었던 부분입니다. 제 여러 댓글 중 많은 분들이 일리시드 능력들에 대한 설명을 원해서 저도 예습을 할 겸 조사를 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가장 쓸만한 능력들이 무엇인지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작에 앞서 이 영상은 일정 부분 스포일러가 포함이 되어 있음을 미리 말해 두겠습니다. 이런 부분이 민감하다면 오늘의 영상은 게임 끝내시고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 함께 일리시드로 같이 타락해 볼까요? 일리시드 능력을 사용을 할 계획을 갖고 있다면 초반에 바로 기시안키 크래쉬로 가는 것을 전 추천드리겠습니다. 크래쉬를 돌아다니다 보면 올챙이를 제거해주는 의자가 있는데 여기서 모든 스킬 체크를 통과하면 액션을 요구하는 모든 일리시드 능력들이 보너스 액션으로 스킬들을 쓸 수 있게 됩니다. 이제 행동을 요구했던 일리시드 능력들은 전부 다 보너스 행동으로 교체됨에 따라 캐릭터의 전투력은 급격히 상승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것을 못했다 하더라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삼 장을 시작하기 직전 우리는 아스트랄 올챙이를 얻게 되는데 이 올챙이를 이용할 경우 해당 캐릭터를 부분 일리시드로 진화시킵니다. 그렇게 될 경우 아까와 동일한 효과를 얻게 될 뿐만 아니라 우린 비행이라는 신규 기술을 무료로 얻게 됩니다. 올챙이를 섭취하게 되면 일리시드 스킬창이 뜨는데요. 이 뇌를 보시면 크게 세 개의 영역으로 나뉘어집니다. 일 차 영역은 일 장서부터 바로 올챙이를 소비하여 열 수 있습니다. 이 차 영역은 원의 중간에 위치한 스킬들입니다. 이들을 열기 위해서는 일 차 영역에 선행되는 스킬들을 찍었을 경우에 선택할 수 있습니다. 삼 차 영역은 원의 바깥쪽에 위치한 스킬들인데 이 영역은 오직 아스트랄 올챙이를 섭취해야만 선택 가능한 영역입니다. 제가 일 회차를 끝내면서 올챙이를 한 번도 사용하지 않았는데 스물두 개를 모았습니다. 한 캐릭터가 다 사용하거나 동료들과 나눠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몇몇 캐릭터들은 일리시드 자체를 싫어하기 때문에 그들에게 일리시드 능력을 주려면 그들이 우리의 설득에 응해야만 가능해집니다. 만약 최대한 많은 동료들에게 일리시드 능력을 줄 계획을 갖고 있다면 삼 장까지 기다리는 것도 방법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부분 일리시드로 진화하게 되면 모든 일 차 영역의 스킬들은 자동 해금되기 때문에 다섯 개의 올챙이를 아끼게 되는 효과를 얻습니다.
이제부터 스킬들을 같이 보시죠. 열두 시서부터 시계 방향으로 스킬들에 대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스킬은 psionic 과부하입니다. 액션을 요구하고 있고요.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퀘스트를 하거나 아스트랄 올챙이를 이용하게 되면 보너스 액션으로 바뀝니다. 열 턴 동안 턴마다 해당 캐릭터는 정신 피해를 일에서 사 사이를 받지만 공격 시 적에게 일에서 사 사이에 추가 정신 데미지를 주게 됩니다. 개인적으로 유용하다고 생각합니다. 파이터나 바바리안과 같이 근접 캐릭터들은 턴마다 두 번 이상 공격합니다. 또 바바리안 같은 경우 공격하지 않을 경우 격노를 유지하려면 데미지를 받아야 하기 때문에 도움이 되죠. 또한 짧은 휴식을 하면 스킬이 재충전되니 그것도 좋습니다. 캐스터의 경우 광역 마법을 전문적으로 시전하는 캐릭터라면 유용하겠지만 체력이 약하고 또 십 턴 동안 가장 재수없을 경우 사십의 데미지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위험 부담은 있습니다. psionic 과부하는 일 단계 일리시드 스킬 중 유용하다고 전 평가합니다. 두 번째 스킬은 유리한 시작입니다. 패시브 스킬은 특별히 플레이어가 찍은 후 관여할 필요가 없으니 가장 좋은 스킬입니다. 처음 공격하는 대상에게 내 숙련도를 추가적으로 어택 롤에 더해주는데 일 단계 스킬 중 가장 좋은 스킬이라고 생각합니다. 처음 공격하는 적은 명중할 가능성이 그만큼 높아지고 해당 적을 죽이고 다음 타겟의 첫 공격도 숙련도만큼 어택 롤의 보정을 받습니다. 숙련도는 제 강좌를 보셨다면 다들 아실 겁니다. 레벨 사까지는 이가 숙련도 보너스고 레벨 오에서 팔 사이는 삼이고 레벨 구 이상은 사입니다. 일리시드 스킬 전체를 놓고 볼 때 가장 좋은 스킬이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스킬은 강제 돌파입니다. 밀어내는 효과가 있다지만 이 스킬의 가장 큰 장점이라면 이동거리를 그만큼 더 늘려주는 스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액션을 요구하기 때문에 일리시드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지 않다면 무용지물 스킬입니다. 그리 쓸만한 스킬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스킬은 집중 폭발입니다. 이 스킬은 해당 캐릭터가 정신 집중을 하는 마법을 쓸 경우 쓸 수 있는 스킬인데 이 스킬을 쓰면 정신 집중하는 마법의 집중을 해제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용하기가 참 애매합니다. 더 이상 마법의 정신 집중이 필요 없어질 때 쓰는 것인데 상황 의존도가 심해서 전 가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 스킬은 생명력 전이입니다. 해당 캐릭터의 체력 반을 떼어주는 역할을 하는데 이것도 애매합니다. 이 스킬 같은 경우 특정 아이템 중 체력이 몇 프로 아래로 떨어질 경우 발동되는 아이템 효능이 있을 경우 정기적으로 그 아이템을 사용해야 한다면 쓸모가 있을 수 있겠지만 아이템은 게임을 진행하면서 계속 업그레이드가 되기 때문에 이 스킬도 그리 유용하다고 보기 힘듭니다.
이 단계 스킬들을 찍기 위해서는 직전에 있는 일 단계 스킬이 열려 있어야지만 해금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열두 시 방향서부터 시계 방향으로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능력치 소진입니다. 턴당 해당 캐릭터의 주요 스탯을 마이너스 일을 깎는 패시브 스킬입니다. 보통 우리가 공격하는 적은 현재 턴 또는 다음 턴에서 죽어있는 것이 맞기 때문에 이 스킬은 효용 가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올챙이가 아까우니 쓰지 말기 바랍니다. 두 번째 스킬은 파렐름의 행운입니다. 앞서 일 단계 유리한 시작을 찍어야지만 선택 가능한 스킬인데 유리한 시작과 더불어 가장 좋은 일리시드 스킬입니다. 어택 롤에 성공한 모든 공격을 치명타로 업그레이드 해주기 때문에 모든 클래스에게 유용합니다. 특히 제가 소개한 헥사딘이나 헥스바드 그리고 팔라딘과 같이 smite 또는 신성한 강타를 쓰는 캐릭터들에겐 거의 사기급 버프를 주는 행위입니다. 일리시드의 이 단계 스킬 중 가장 훌륭한 스킬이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는 매혹입니다. 패시브라 써져 있지만 엄밀히 따지면 반응 행동 자원을 사용합니다. 적이 한번 공격을 하게 되면 반응 행동을 이용하여 더 이상 적이 해당 캐릭터에게 공격을 못하게 합니다. 예를 들어 적이 파이터라고 하면 한 턴에 두 번 때리는데 첫 번째 공격에서 매혹을 사용하면 두 번째 공격을 해당 캐릭터를 더 이상 타겟팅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의 턴을 낭비시킬 수 있어서 아주 쓸모가 있는 스킬입니다. 이 단계 스킬 중 가장 훌륭한 스킬 중 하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번째 스킬은 변이입니다. 낙하 피해가 있을 경우 추가 데미지를 주는데 일단 이러한 조건부 스킬들은 전 별로 안 좋아합니다. 보통 낙하 피해를 당하는 적들은 이미 상당히 큰 체력의 데미지를 받고 멀리 떨어지게 돼서 더 이상 위협적인 존재가 안 됩니다. 캐스터의 경우 오 레벨 마법인 Telekinesis 또는 염력 마법을 쓴다면 매 턴마다 데미지를 추가적으로 줄 수 있지만 피해량이 너무 작아 전 큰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다섯 번째 스킬은 척력입니다. 이 스킬 같은 경우 육 미터 내 모든 생명체를 밀어내는 효과가 있습니다. 문제는 내 파티원도 피해를 보기 때문에 사용하기가 애매한 스킬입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뒤에 열리는 비행이라는 스킬을 쓰게 되면 우리의 파티원과 거리를 벌려서 적에게 쓸 수 있으니 상황에 따라서 쓸모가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항상 쓸모가 있는 스킬은 아니죠. 여섯 번째 스킬은 약자 도태라는 패시브 스킬인데 만약 일리시드 스킬을 한 캐릭터에게 몰빵해준다면 쓸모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해당 캐릭터가 해금한 일리시드 능력의 수보다 적의 에이치피가 아래로 떨어질 경우 즉시 죽이게 됩니다. 이 스킬 같은 경우 주인공 캐릭터에게 모든 일리시드 올챙이를 몰빵한다면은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일곱 번째는 psionic 반동입니다. 이것도 반응 행동 자원을 사용하고 구 미터 내 적이 마법을 시전할 경우 일에서 사 사이의 피해를 줍니다. 피해량이 너무 적어서 데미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적이 정신 집중 마법을 시전할 경우 바로 피해를 주게 되어 정신 집중을 깨트릴 수 있는 것이 최대 장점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적이 아주 위험한 마법을 쓴다면 아예 시전을 무효화시키는 카운터 스펠을 쓰는 게 맞고 별 시덥지 않은 마법 쓸 때나 쓰는 것인데 데미지가 너무 약해서 전 추천은 못하겠습니다. 여덟 번째 스킬은 하수인의 방어막입니다. 이 스킬도 거의 사기급 스킬인데요. 원하는 캐릭터에게 방어막을 만들어주고 임시 체력을 십 주지만 사실 임시 체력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적이 공격해서 방어막이 터질 경우 폭발로 적을 기절시킬 수 있어서 이 스킬이 무서운 겁니다. 기절한 적에겐 삼 미터 내 모든 공격이 치명타이기 때문에 기절당하면 죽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스킬도 이 단계 스킬 중 가장 쓸모있는 스킬 중 하나인데 거기다가 짧은 휴식으로 재충전되기 때문에 아주 가치가 높은 스킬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홉 번째는 위험한 결단입니다. 모든 피해에 취약해지는 대신 세 턴 동안 이에서 십육 사이의 체력 회복을 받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스킬은 게임의 밸런싱을 붕괴시키는 스킬이라고 생각합니다. 처음에 전 뒤에서 공격하는 캐스터가 쓰면 좋지 않을까 했는데 테스트를 해보니 적에게도 시전이 가능하더라고요. 적의 보스한테 시전하게 되면 우리의 모든 공격에 두 배의 데미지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cantrip 중 싸늘한 손길이라는 cantrip이 있는데 이것을 해당 적에게 시전하면 적은 이제 힐도 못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 스킬은 파티원보다는 강력한 적을 상대로 이용하면 상급 난이도도 초딩을 위한 난이도로 변합니다. 그런 것을 원하신다면 아주 강력한 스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열 번째는 무대 공포증입니다. 적에게 공격 disadvantage를 주고 공격 실패할 때마다 정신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꽤 유용한 스킬입니다. 이러한 스킬은 마땅히 보너스 액션을 쓸 것이 없는 캐릭터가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구간서부터는 오직 아스트랄 올챙이를 사용해야만 열리는 구간이고 또 직전에 이 단계 스킬에 투자가 되어 있어야 해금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강력하고 사기적인 스킬들이 많이 있습니다. 원래는 액션을 요구하는 스킬들이지만 아스트랄 올챙이를 사용할 경우 모든 일리시드 스킬들은 보너스 액션으로 변하기 때문에 행동 자원을 이용하는 경우 다 보너스 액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정신 파괴입니다. 이 단계 능력치 소진을 찍어야 선택할 수 있는 스킬입니다. 하지만 능력치 소진과 마찬가지로 우리가 공격하는 적은 해당 턴 또는 다음 턴엔 죽을 대상자이기 때문에 아머 클래스 일을 낮추는 행위는 별 의미가 없습니다. 무시하셔도 되는 스킬입니다.
두 번째는 일리시드 전문화입니다. 이 스킬 같은 경우 대화를 담당하는 캐릭터가 쓸 수 있는 스킬인데요. 하지만 삼 장에서 이 스킬이 언락이 되고 벌써 삼 장까지 왔으면 매력 캐릭터들의 경우 이미 대화 관련 스킬들이 높을 것이고 매력 또한 십팔 이상을 갖고 있을 것이기 때문에 굳이 필요한 스킬은 아닙니다. 하지만 메인 캐릭터가 매력과 상관없는 클래스일 경우 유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사이오닉 우위이고 반응 행동입니다. 캐스터의 주문 차단과 동일합니다. 차단할 수 있는 주문은 숙련도 수치만큼인데 삼 장까지 왔다면 캐릭터는 구 레벨 이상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고 사 레벨 마법까지 차단할 수 있습니다. 상당히 유용하고 더 이상 캐스터의 주문 슬롯을 소진하지 않고 적의 마법을 차단하기 때문에 매우 유용한 스킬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반응 행동을 소진하면 배틀마스터의 경우 더 이상 응수는 못 쓰게 되고 팔라딘의 경우 신성한 강타를 이미 썼다면 이 스킬을 사용 못하게 됩니다. 특별히 반응 행동 자원을 사용하지 못하는 cleric과 같은 클래스들에겐 상당히 좋은 선택이 되겠습니다. 네 번째 블랙홀입니다. 삼 단계 일리시드 스킬 중 가장 좋은 스킬인 것 같습니다. 사실 좋다 정도가 아니라 사기급 스킬입니다. 적을 한 군데로 모아주는데 아군에겐 영향을 끼치지 않습니다. 적이 saving에 실패할 경우 감속 상태를 추가적으로 얻게 되는데 감속 산, 상태의 적은 이동거리뿐만 아니라 공격도 한 턴에 한 번으로 제한됩니다. 다 모이면 그 위에 광역 마법을 시전하면 되겠습니다. 거기다가 짧은 휴식으로 스킬이 재충전되기 때문에 그만큼 사용이 용이합니다. 다섯 번째는 비행입니다. 아스트랄 올챙이를 사용할 경우 자동으로 열리는 스킬입니다. 더 이상 얼려진 땅이나 불이 난 땅 위를 지나도 피해가 없습니다. 거기다가 높은 곳으로 이동 가능하고 이동 거리도 십팔 미터라서 매 턴마다 안개걸음 마법을 사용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얼마나 사기급인지 감이 오시죠? 여섯 번째는 정신 파괴입니다. 마인드 플레이어들의 가장 강력한 공격 스킬입니다. 그들의 Psionic Blast 또는 마인드 블래스트 스킬입니다. 하지만 이 스킬이 플레이어의 입장에선 매우 무섭지만 엔피씨들을 상대로는 그만큼 유용하진 않습니다. 플레이어들의 경우 min-max를 하기 때문에 보통 지능을 팔로 낮추는 빌드들이 많아서 기절할 가능성이 매우 크지만 엔피씨 적들은 그런 min-max를 하지 않기 때문에 saving에 성공할 가능성이 우리보단 대체적으로 높습니다. 또 이 스킬은 긴 휴식 후 한번 사용 가능해서 쓸 수 있는 기회도 많지 않기 때문에 올챙이 투자하기가 좀 애매합니다. 일곱 번째는 마음의 안식처입니다. 동그란 구역을 만들어 그 안에서 액션을 요구하는 스킬을 보너스 액션으로 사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 말하자면 소서러의 신속화 메타 매직과 동일한 효과를 원내 모든 캐릭터에게 주는 겁니다. 모든 캐릭터들이 한 턴에 두 번 공격하게 되니 완전 사기급 스킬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덟 번째는 자유시전입니다. 이 스킬은 오직 캐스터에게 유용하지만 엄청 강력합니다. 해당 주문의 스펠 슬롯을 사용하지 않고 마법을 시전합니다. 특히 오 레벨이나 육 레벨 마법들은 시전할 수 있는 주문 슬롯이 매우 한정적이어서 이런 마법들을 추가로 한 번 더 쓴다는 것이 매우 강력한 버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홉 번째는 지능 흡수입니다. 지능을 턴마다 떨어뜨리고 우리는 일에서 팔 사이에 체력을 회복해주게 하는데 이것도 적이 saving에 성공하면 턴만 낭비하게 됩니다. 전 별로 쓸모있는 스킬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Displace the Beast 형상입니다. 모든 캐릭터에게 유용하지만 특히 드루이드에게 아주 유용한 스킬입니다. 동물 형상을 한 번 더 쓸 수 있다는 것도 큰 보너스이고 Displace the Beast가 상당히 강력하면서도 재미있는 스킬들이 많습니다. 사실 이거 하나 때문에 제 이 회차는 드루이드를 하지 않을까 생각할 정도입니다. 사기급 스킬이라고 볼 수는 없어도 게임의 질과 재미를 주는 스킬이라 전 추천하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 단계에서 삼 단계까지 가장 쓸만한 스킬들을 다시 말씀드리면 일 단계에선 psionic 과부하와 유리한 시작이고 이 단계는 하렐름의 행운, 매혹, 하수인의 방어막, 위험한 결단과 무대 공포증이 되겠습니다. 삼 단계에서는 psionic 우위, 블랙홀, 비행, 마음의 안식처, 자유시전, 그리고 Displace the Beast 형상이 되겠습니다. 어떤가요? 이제 대충 일리시드 능력이 감이 오시죠? 그리고 제가 궁금해서 그러는데 여러분들은 현재 게임 어느 지점에 있는지 제게 알려주시죠. 저 같은 경우 일 회차를 끝냈고 이 회차는 몇 번 더 패치가 나오고 삭제된 콘텐츠 몇 가지가 복원이 되면 시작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말 안 해도 아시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